자, 우듬지팜 추천 나가겠습니다. 형님들. 우듬지팜. 우듬지팜 추천 나갈 거고요. 자, 무료 추천주 나가는 가족방에도 제가 똑같이 제공해 드릴게요. 추천 우듬지팜 같이 나갔습니다. 자, 여기 저희 무료방이고요. 가족방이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추천을 받으실 수 있어요. 생방송 오시면 바로 추천을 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가족방 입장하시면 이걸 바로 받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가족방이라고 저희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 있거든요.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어요. 종목 받으실 수 있어요. 자, 똑같이 드리고요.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렇게 생방송에서도 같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생방송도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 주미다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듬지팜 추천 나간 이유와 함께 종목 분석 같이 겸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우듬지팜은 테마적으로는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스마트팜 시대입니다. 이제 그냥 논에다가 밭 갈구고 그거 씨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스마트팜 시대를 열 것이다. 그래서 뭐 대량의 밭 논에서 뭐 쌀 생산이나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분야라 하지만 다른 이제 밭 식물들 그리고 대체 가능한 좁은 공간에서도 수확이 가능한 이제 작물에 대해서 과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스마트팜, 건물 안에 온도와 습도 시스템을 갖춰서 많은 작물들 그리고 좀 더 고급 품종의 과일들을 이제 수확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스마트팜이 상당히 이제 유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정부에서도 많은 돈을 지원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우듬지팜이 상당히 앞전에 거래량 크게 튀우면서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마적으로는 노출이 돼 있지만 추후에 강력한 호재로 또 주가에 영향을 미쳐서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면서 기술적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듬지팜은요, 상장 이후에 이제 하락이 크게 나왔고 기술적 반등 이후에 한 번 더 긴 하락을 맞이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우측으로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들어온 이 거래량과 함께 물결이 한번 일렀죠. 그러면서 그 물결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왔고, 자, 제가 갈 때 뭐라 했습니까? 어떠한 종목이든 리듬은 세 개의 리듬으로 등장을 한다. 자, 첫 번째 리듬 좋았고요. 조정 잘 줬고, 세 번째 리듬 조정이 두 번째 리듬이죠. 세 번째 리듬 한번 나올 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장 이후에 저점 다져줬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매집 1차 들어갔고 하락에는 거래량 없으면서 다시 한번 수익 내고 도망가려는 요런 무빙이 좀 보인다라는 거지. 그래서 세력들이 조금 매집을 많이 했을 가능성이 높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부터 아마 한번 크게 파동이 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추천 좀 나갔고요. 앞전에 상승했던 파동도 보시면요. 여기서 5개 리듬으로 leading diagonal 형태 잘 만들어줬고 그 추세를 깨면서 조정 줬고 여기서 1, 2, 3, 4, 5 한번 강하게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추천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단타방 밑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